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대표님.
네네.
자, 오늘 이 영상은 부산에 위치한 모비벅스 본사 건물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네네네. 네네.
모비벅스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어떤 회사인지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최근에 이제 스타모빌 엠페러의 복륜차를 만들면서 이슈가 됐던 어, 모비벅스기도 한데요. 모비벅스는 이제 그 차벌레예요. 모비라고 벅스에 이제 합쳐진 용어라 가지고요.
네.
차벌레인데 제 옛날 고등학교 공책에 예, 적혀 있던 이름을 그대로 따서 지금 한 약 한 십오 년 정도 운영하고 있는, 제 옛날 경기차 탈 때 계속 진행하던 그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꿈이 현실 되신 거네요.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하지만 정말 진짜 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금전으로 이게 되는 그게 아니고 제가 좋아서 하는 경기 일정들 이런 것도 쫓아다니다 보면 진짜 일 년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갔던 것 같은, 같은 것 같아요.
네, 레이스 하실 때.
그렇죠. 그때.
아, 열정이죠, 열정.
아, 그때는 그게 단 줄 알고 살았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좀 전에 말씀해 주셨던 엠퍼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칸을 축을 연장을 하고 복륜을 심어서 만든 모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되게 좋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아우, 획기적이고 참 좋은데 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야, 인증도 안 되는데 뭐 그거 마-, 벌써 만들어서 그게 말이 되냐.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 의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랬었죠. 맞아요. 대표님께서도 한번 다뤄주셨죠. 인증 났냐고.
네네.
<laughs> 그때는, 그때는 안 났었죠.
<laughs>
지금은 완벽하게 등록이, 예, 도, 어, 국토교통부에 등록이 된, 예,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증이 났네요.
네, 인증이 났습니다. 네.
양산은 지금 스타모빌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차는 납, 어, 차를 그, 거기로 이제 납품을 하면 완성차는 스타모빌에서 진행되고 있죠.
음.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 모비벅스는 김상진이라는 우리 대표님 이름 체제를 뺄 수가 없잖아요.
네.
차에 미쳐서 차에 인생을 올인하신 분인데 어때요?
네. 음.
대표님 소개 좀 한번 좀 디테일하게 좀.
네. 대학도 그렇게 전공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사부죠. 광주에 있는 하나모터스라고, 거기서 이제 제가 튜닝을 배우고 시작하면서 이쪽 업계에 이제 들어와서 모비벅스를 설립을 하는데, 차를 만들어서 경기도 나가봤고요. 경기에서 국내 챔피언을 하고 국제 대회까지도 갔다 왔어요.
그래요?
예, 일본의 디원지피라는, 예, 굉장히 유명하죠.
디원지피 있죠. 유명하죠. 네.
이제 드리프트 쪽에서는 최고 권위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챔피언스라고 해가지고 이천십이 년도에 전 세계의 챔피언들이 다 모였어요.
네. 아.
아, 거기에 제가 갔다 왔습니다. <laughs> 오리도부터 해서 옛날에 그 호주에 또 매드마이크라는 친구도 있어요.
네.
어, 예, 호주도 유명해요.
호주도 유명해요. 네, 호주 유명해요.
예. 매드마이크 친구가 이제 포로, 로터리 엔진 가지고 타는데 그 친구도 눈앞에 있고, 사이토 다이고라는 선수도 있어요.
로터리 엔진. <laughs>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인데 그 선수도 이렇게 가는데, 저는 선수로 출전했는데 제가 팬 같이 된 거예요. <laughs> 치자 케이지라고 이제 그 드리프트 창시자세요.
창시자. 네, 맞아요.
예. 그 사실 그분하고도 제가 인연이 있는 게, 그 저희 엑스티엠에 이제 탑기어 코리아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자동차.
있었어요. 예, 예.
예, 그죠. 예, 지금은 굉장히 이제 추억 속에 남았는데, 거기에 이제 드리프트 씬이라는 이제 그 씬이 있었는데, 그 씬에 제가 그분하고 같이 차를 타는 거예요.
영광이죠. 그렇게 이제 해외에서 이제 보고 배운 것들이 있으니까요. 갔다 와서 이제 해, 하게 된 게 후배 양성을 했었어요.
아,
인프라가 저변 확대가 좀 되고 나서는 이제 제가 리그도 운영까지를 했었죠. 예, 국내에서 전라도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예, 민간 보조 사업자로 등록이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렇게 리그까지 운영을 하고 나니까 도지사님께서 표창도 주시더라고요.
국내에서. 아, 음, 아하. 드리프트를 하려면 차의 성능이 중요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차에 대해서 모르면 또 안 되는.
네. 좋은 말씀이신데 드라이버들이 정말 운전 잘하는 클래스 있는 드라이버들을 보면 차를 굉장히 잘 알아요.
그러니까 직접 하더라니까요.
예, 직접 다 해요.
네, 튜닝을.
차를 알아야 자기가 차를 끝까지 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직접 만지시는 분도 계시고 그만큼 공부를 하시는 분 계시고.
이게 엠퍼러 쪽하고도 연결이 된, 됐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보니까.
예.
예, 칸을 선택을 하고 축연장을 하고 복륜을 만들었잖아요.
제, 음, 예.
이제 이제 알브이 쪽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예. 예, 그렇죠.
어떻게 그거를 생각을 하시게 된 거예요?
꼭 여기 알브이 시장 쪽에만 오면 포터 봉고가 렉스턴보다 힘이 좋다라고, 그리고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저희는 이제 많이 뜯어보니까 차를 프레임 굵기도 틀리고요, 소재도 틀리고요.
음,
여기 쌍용차가 사실 좀 뭐 튼튼한 차로 유명하잖아요. 안에 기가시트를 써요. 그런 소재를 써서 이렇게 차를 잘 만들어 놓은 걸 보이는데 저는 그렇게 보이고, 엔진도 마력과 토크가 더 높아요. 배기량이, 예, 낮아서, 배기량이 낮아서 이걸 차를 좀 힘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나?
배기량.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죠.
튜닝의 차이인데 사실 그거는. 네, 얼마든지 출력 높일 수 있고 한데.
맞아요. 예. 예, 예. 사실 저배기량으로 고, 고마력을 낸다는 게 훨씬 더 좋은 기술이잖아요.
그럼 지금 세계적으로 추세가 다 그렇, downsizing, 예, downsizing 하고 출력은 고출력하고.
예. 맞아요. downsizing, downsizing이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마력과 토크가 높기, 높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베이스가, 아, 난 이 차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엔진이 앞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오는 안전성과 그 다음에 승차감, 이런 부분은 그 태생을 이길 수는 없어요.
음, 그렇죠.
분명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선택했던 게 렉스턴 칸이 맞을 것 같다. 저희 이제 경력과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연구소하고 연결이 잘 됐어요. 현대기아차도 그 신차가 나오거나 이렇게 하면은 테스트 드라이브 제가 들어가고 하거든요.
테스트 드라이브를 하셨죠.
네네, 하고 있습니다.
네.
엠페러로 시작했지만 저희가 이 베이스 자체는 파생될 수 있는 모델들을 많이 생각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카고부터 시작해서 레저용, 뭐 여러 가지 파생될 수 있는 차종들이 계속 나와질 것 같아요.
음, 제조사 쪽에서 야, 나도 그럼 복륜 축연장한 거 좀 다 받고 싶어.
음. 아.
캐빈은 내가 알아서 만들게.
네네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알브이 완성차 하는 곳은 아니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도 그 부분이에요. 모비벅스는 알브이 시장만 특정하게 본 게 아니고, 예, 특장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시장. 네, 네.
특장이고, 이제 저희가 렉스턴으로 시작을 했지만 차종이나 뭐 종류는 더 많아지겠죠.
다양한 이제 모델들이 속속 등장하겠네요.
그렇죠.
네.
네, 지금도 그냥 뽕뽕뽕 튀어나올 겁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엠퍼러는 뭐 잠깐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얘를 봉고처럼 만들어 놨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일 톤 트럭처럼.
네, 맞아요. 카고, 카고, 복륜, 복륜 카고를 저희가 또 만들어 놨고요.
네, 카고 트럭으로. 와.
포터 봉고가 장거리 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짐 개별 화물로 해서 차량 가격에 대해서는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 장거리고 이게 이렇게 싣고 다니시려면 힘드니까 운전하기가 사실 렉스턴 이번 모델부터는 그 주행 보조 장치라든지 뭐 굉장히 안전장치들이 많이 보완됐거든요.
네, 그렇죠. 예, 화물하시니까. 음, 그렇죠. 다 있죠. 예.
오토에다가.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사륜까지 되니까 이런 차들이 아마 전천후 빗길이든 눈길이든지 전국을 다니시는 분한테도 참 굉장히 괜찮겠다라는 생각으로 짐칸을 많이 늘려놓은 렉스턴을 만들었죠.
음, 음. 궁금하시죠, 여러분? <laughs> 자, 이제 우리 영상, <laughs> 우리 메인 사무실에서 찍었고, 바로 옆으로 또 연구개발부서가 또 있다면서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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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연구개발부서가 따로 편-, 편성이 되어 있고요.
보니까. 네.
회의가 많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사무실을 만들어 놨어요.
네. 야, 여기 보니까 뭐 대표님, 뭐, 아, 이 상태 보세요.
네. 그 당시에는 제가 이게 소중한 줄 모르고 사실 많이 버렸어요. 다시 좀 이게 리페어 좀 하려고요.
<laughs> 저 뒤쪽에도 보면 저기 엑스티엠 아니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저기.
네, 맞아요. 여기가 탑기어 코리아 당시에, 예, 제가 베스트 드라이버상 수상했기 때문에 그때 사진 찍은 거고, 이게 이제 리즈 밀란이라고, 예, 그 현대 모터스포츠 그쪽에 이제 드라이버로, 예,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그분하고도 같이 한번 일을 했었고, 그 디원지피 국제대회 나갔을 때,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디원지피, 네, 일본. 네. 또 이쪽엔 또 상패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예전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후배들 양성하고 그다음에 리그도 운영하면서 이제 전라도의 그 영암 경기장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예, 거기서 이제 받았던 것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표창장까지 도지사님께서.
아, 음, 아까 우리 그 영상에서 말씀해 주셨던 새로운 모델, 네, 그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네. 음, 네, 그렇게 할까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거 같은데요, 바로?
<laughs> 맞아요. 유티브이가 올라가 있는 이 차고요.
네.
유티브이 길이만큼 이렇게 여기 지금 베드가 삼천백 정도 나오거든요. 예, 굉장히 거대한 차를 올렸습니다.
아, 네.
복륜 카고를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게 지금 엠퍼러에 사용된, 예, 그 뼈대, 베이스 그대로 사용해서 이렇게 뒤쪽에 롱 베드를 만드신 거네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프레임의 서브 프레임 부분만 조금 손을 봐가지고 제가 이게 파생되는 모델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 네네.
예, 지금 뭐 계획적으로는 지금 일단 테스트 모델로 만들었는데 조금 더 늘릴 생각이에요.
아,
overhang을 지금 짧게 만들어놨는데 조금 더 늘려, 예, 더, 더 늘려도 짐 실는데 훨씬 유, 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더 늘려볼 생각이에요.
이게 되게 짧네요. 음, 네네. 유티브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쪽으로 제트스키,
예. 네. 그렇죠. 그리고 뭐 농기계 뭐 이런 것들, 예, 활용하면 굉장히 될 것 같아요.
농기계, 뭐 소형 트랙터 같은 거.
예. 네네네네네. 제가 공개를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아직 웨이트하고는 지금 맞추고 있는 단계예요.
음, 음. 아, 그래요?
차후에 주행함에 있어서는 뭐 웨이트나 이런 건 다 맞춰 놓을 거기 때문에 안정성 확보가 될 거예요.
아, 네. 올려놓은 상태에서 아주 단단하게 결속을 시키네요.
네. 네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야 이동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렇게 anchorage도 다 있고요.
아, 네. 아, 앵커리지.
네네, 네. 그래서, 음.
앵커리지를 전부 다.
그렇죠.
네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한번 보시겠지만 여기에 지금 이게, 이게 그 도킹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옆에 판이 또 올라가요. 그래서 완전 카고 지금은 평판 형태로 되어 있는 거고 여기 옆에, 예, 벽이 세워, 세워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플랩들이 전부 다, 아, 끼워서 일 톤 우리 화물차 뒤 칸처럼.
네. 그렇죠. 네, 끼워서 쓸 수 있게. 그렇죠. 그거와 똑같이 생겨져요.
아, 야, 이거 정말 괜찮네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double cab 했는데, 예, 뒤쪽을, 네, single cab으로 해서,
그래서 single cab으로 엠페라와 똑같이. 그렇죠. 네. 그래서 위에는 이제 roof rack하고, 네, 형상으로 또 만들어 놨어요.
음, double cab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레저나 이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뒷자리도 필요하실 거라서 그쪽 니즈도 있을 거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것도 개발 중에 있고요. double cab은 조금 여구보다는 다른 형태로 나올 거예요. 아마 그때 보시면 아, 이놈이 미쳤구나 하실 거예요.
아. <laughs> 아, 유티비가 올라가 있어서 그냥 일감 드는 게 이렇게 싣고 좀 노지나 험지 가서 내려서 즐기고요.
<laughs> 네. 네. 음. 네.
텐트 쳐가지고 그냥, 예, 텐트 쳐서 이 위에 아, 그냥 침대, 침실처럼 사용하면 아, 기가 막힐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그게 꿈이죠. 맞아요. 네. 진짜. 맞아요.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사이드 가드부터 시작해서 전부 설계를 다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여기도 이제 사물함이에요.
아, 수납 공간.
네, 기름도 여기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있거든요.
아, 네.
수납 공간이 있고. 네.
네네네네. 자, 이쪽도 마찬가지 수납 공간 되는 거고.
네, 수납 공간 있고요. 네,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지금 적재 중량은 허용치가 대략 얼마까지 될까요?
네. 지금 제, 지금 일 톤까지 잡고 있어요.
일 톤?
네.
네.
그래서 다른 부분에서 무게를 저 경량을 해야 가능한 부분이라서, 예, 일 톤까지 잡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유티비를 내려놓으니까요.
네.
<laughs> 엄청난 공간이 되네요.
그렇죠. 엄청 크죠, 여기.
이 텐트만 치면 진짜 여기 성인 한 세 명도 누워서 잘 수 있겠는데요.
오, 그렇죠. 세 명 더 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laughs>
자, 이제 그러면 플랩을 다 꼽아서, 네, 이제 짐칸이 어떻게 되는지 직접 저희 둘이서 <laughs> 한번 해보죠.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케이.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싹 내려주시면, 네.
내려놓을까요? 네. 아, 여기 지금 또 계단까지.
이거는 이제 계단이에요. 이렇게 딱 내리면, 어, 올라가서 바로, 네, 바로 올라갈 수 있게.
아, 네. 밟고 올라갈 수 있게끔.
네.
네. 사이즈도 한번 끼워볼까요?
어, 그렇게 하시죠.
네네.
네.
박 기자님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아예 이렇게 막대 방식으로 해서 이 홈에 꽂게 돼 있네요, 얘는.
맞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네.
이렇게 하면은 다 된 거예요.
이야, 아니, 이사님 잠깐만 위에 계세요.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자, 대, 대표님도 한번 올라오시죠.
네.
야, 이게 엄청난 공간이네요. 진짜, <laughs> 우리.
<laughs> 강강술래 해도 돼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뭐, 이게 앉는다 치면 옆으로 여덟 명 정도는 앉아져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되면은 이런 데서도 이거 외부 테이블 같은 거 하나 쭉 빼가지고 딱 해놓고 여기서 딱 놓고 또 맥주 한잔 마시면서 <laughs> 여기서 고기 먹, 고기 구워 먹고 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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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위에가 그렇게 활용해도 나쁘지 않아요. 만약에 레저로 쓰신다 그러시면. 예.
네. 다 레터 도장을 하셨어요, 또.
예, 레터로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도장이 제일 튼튼하니까 안에는 도금 다 되어 있고요.
예.
그 위에 레터까지 또 해놓은 거예요.
예. 아유, 좋네요. 이게 느낌 좋네요.
느낌 아니까. <laughs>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짐차가 된 거죠.
그죠, 카고죠.
오버 펜더가 복륜이니까 이거 생각보다 쓸모가 많습니다, 이거.
네. 어, 그렇죠. 저희가 사실 이렇게 해서 이게 올라가는 걸로, 예, 이, 이거예요.
맞아요. 예, 그렇게, 예, 예. 제가,
여기서도 이렇게 좀 활용할 수 있는 게 좀 많이 있다고 보, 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평판이 됐을 때는 아까 여기 스텝만 밟아서 바로 올라가지고요.
그렇죠.
카고가 되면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올라가지고.
여기 받고 이 단으로.
네.
일 톤 적재 베이스보다 이게 훨씬 큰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일 톤보다 많이 크죠. 폭이 천팔백육십에, 예, 이게 삼천백이니까, 예, 엄청 크죠.
너비가 훨, 예. 삼 점 일 미터? 와. 따끈따끈하게 지금 연구개발 마친 차.
음, 준비 중입니다.
예.
오늘 처음 나왔어요.
그쵸.
예, 빨리 나온 게 이제 저기 엠페러였고, 원래는 기획들은 이런 것부터 먼저였거든요.
아, 원래가.
예, 마음이 급해서 알브이가 먼저 나온 거죠.
모델명이 있습니까?
지금 이름도 아직까지 다 정해진 게 아니라, 예, 모델명은 아까 전에 아이디어 주신 것도 있고, 네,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그 전원주택 가지고 계시면서 예, 귀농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분들이 돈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격이 되는 이러한 그 짐차가 있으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이게 저희도 생각했던 게 전원주택이나 이쪽으로 농촌으로 지금 그 미국 차를 쓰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데, 이제 그분들이 아무래도 정비하기도 좀 힘들고요.
있어요. 예. 아, 비싸고.
예, 차 과-, 예, 비싸고 금액도 비싸고요.
예.
그래서 타겟이 이제 사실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국산차니까, 이거 뭐 사실 쌍용 자동차니까 시골 어디 가도, 예, 정비하기 굉장히 편하거든요.
음, 맞아요.
예, 엔진 미션 같은 거는 거기서 다 정비 가능한 부분이고 해서 그런 분들이 활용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여기에 뭐 농기계도 올라가고, 뭐 주중에는 일을 하시다가 필요하실 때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좀 꾸며가지고 레저도 활동도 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겠다라고 생각 좀 했었어요.
그렇죠. 음, 맞아요.
제가 지금 따로 하는 사업부를 이제 또 주행, 주행 중인 게, 제 엠페러가 인치, 어, 저기 lift up하고 이런 것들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일반적인 이런 이게 순정차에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 좀 올렸네요.
그래서 네, 이 차도 지금 스프링으로 올려져 있고요.
튜닝을 했네. 예.
네, 이런 rack 같은 것들도 저희가 모비벅스의 특성을 살려서 계속 나올 생각이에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양산은 저희 스타몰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계속 연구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족했던 부분들 계속 보완하고자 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네.
네.
캠핑카 버전, 그리고 예, 카고 버전 두 가지 모델을 봤어요.
<laughs> 캠핑카 버전, 카고 버전. 아, 그리고, 예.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아까 그 어떤 이제 roof rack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
순정 모델에. 네, 네.
예.
대표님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이 시장에 대한 뭐 각오랄지 포부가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밝혀주시죠.
예. 네. 후발주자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자동차 쪽에 막 몸담고 있다가 이제 알브이라는 시장에 먼저 들어왔고요. 그 뒤에 이제 특장이라는 라인으로 또 가게, 가게 될 건데, 저는 차벌레로서의 역할을 좀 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유저가 원하는 차들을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laughs> 만족하는 차.
그렇죠. 대표님이 캠핑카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아, 네, 저는 캠핑카가 아니고 차 자체 샤시, 샤시라든지 이런 부분, 예, 베이스가 있을 거고 헤비 듀티 같은 그런 차들 꼭 그거를 국산 베이스로 해보고 싶어요.
네, 네. 그렇죠. 베이스. 네. 아우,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우리 모비벅스 화이팅 하시고, 예, 발전하시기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